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인천 월미도에 있는 뽀로로파크를 설명해 드리러 나왔습니다. 뽀로로파크는 여기 월미도에 보면은 그 위락단지가 있는데 그 위락단지 유원지 안에 있는 테마파크고요. 세계 최초로 도시형 컨텐츠 테마파크입니다. 그래서 놀고 먹고 보고 마시고 할 수 있는 365일 다양한 체험을 갖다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대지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지 위치는 인천광역시 중구 북성동 1가 98-218 번지 외에 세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반 상업지역이고 용도는 근생이랑 위락시설로 이렇게 명시되어 있고요. 연면적은 이렇게 되어 있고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규모는 지하 2층에서 지상 6층짜리 건물이고요. 주차는 198대가 됩니다. 가장 핵심적인 거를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리고 다음 설명을 들어가겠습니다. 보시면은 도시형 콘텐츠 테마파크고요. 가장 핵심적인 거 10년 임차 확정이고 6%를 갖다 수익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반경 10km 이내에 영종도, 청라, 송도 신도시 등 신도시로 지금 개발하는 곳이 굉장히 많아서 인구 유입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편리한 교통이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제 설명해 드렸고요. 이제는 모형도를 보시면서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뽀로로파크 모형도에 왔습니다. 모형도를 직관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모형도를 직관적으로 보면은 1층부터 6층까지의 건물이고요. 6층은 그 정원이라고 해가지고 별빛 정원이라고 해가지고 공원을 조성해 놨습니다. 그래서 저쪽으로 가시면은 영종도가 바로 보이는 바다 view를 갖다 볼 수가 있는데요. 1층부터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은 1층은 일반 분양을 합니다. 그리고 2층부터 5층까지도 일반 분양이긴 하지만은 10년 선임대가 됐기 때문에 수익률 6%가 확정이 됐습니다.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특장점은 여기 보시면은 드롭타워라고 해가지고 건물 중정에 보시면은 드롭타워라고 해가지고 롯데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놀이기구입니다. 그리고 제가 디테일하게 한번 층마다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1층은 상가가 39개입니다. 그리고 층고는 6m고요. 패스트푸드점이라든지 브랜드 이제가 입점을 할 수 있고 프랜차이즈가 입점을 할 수 있습니다.
2층은 상가가 37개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미디어 트램폴린이라든지 아트 공연장 이런 것들이 입점하고요. 3층은 상가가 40개인데요. 어트랙션이라든지 회전목마, 바이킹, 트랙 라이더 같은 놀이기구가 들어갈 겁니다. 4층은 상가가 43개입니다. 화성여행이라든지 또는 직접 우주선을 갖다 타고 체험할 수 있는 첨단 놀이터가 설치될 겁니다. 그리고 5층도 상가가 43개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파일럿 뽀로로라든지 비행 어트랙션, 이렇게 보시면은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곳곳을 갖다 체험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설치를 해 놓을 겁니다. 말 그대로 그냥 어린이들의 환상적인 놀이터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꼭 어린이만 오는 게 아니라 어른들도 와가지고 옛날의 추억이라든지 낭만을 즐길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제가 언급했듯이, 나들님 이쪽으로 한번 와주시죠. 이쪽에서 보면은요, 이제 영종도의 이제 그 바다 view를 갖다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레이저 포인트를 갖다 가리킨데요. 월미도 뽀로로 파크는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내세울 만한 게 10년 6% 임대 확정이 됐다는 겁니다. 그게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빠른 전화를 주셔가지고 좋은 층과 좋은 호수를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